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온도파이낸스 코인인데요. 지금 온도파이낸스 코인 보시게 되면 한 번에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지금은 이제 박스권을 형성해 주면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지금 투자자분들 굉장히 좀 답답하게 만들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. 온도파이낸스 코인 지금 앞으로 현재 가격대에서 최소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온도파이낸스 코인 지금 이제 미국의 국채 디지털 자산으로 전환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, 이 말은 지금 이제 금융자산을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쉽게 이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매력적인 코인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. 이러한 기술은 온도파이낸스 코인밖에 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대형기관 JP 모건과의 협력 중에 있고, 이 JP 모건에서 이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거의 이 독점적인 구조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관에서는 온도파이낸스에 대규모 투자를 한다라고 이렇게 예고를 했습니다. 한국 돈으로 무려 2조 원이 넘는 금액을 투자한다라고 했는데요. 온도파이낸스의 시가총액 50%가 넘는 이러한 액수를 투자한다라는 겁니다. 정말 엄청난 예고인데, 여기 보시면 온도파이낸스에 1차적으로 투자를 해서 기대하는 수익이 620% 가까이 되는 것이고, 이 정도 가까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은 91%에 달한다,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신다면 최소 5배 이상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는 건데요. 다시 온도파이낸스 차트를 보시면 현재 가격대에서 이 세력들이 엄청난 돈을 쏟아부어서 운전대를 잡고 펌핑을 만들어낸다 라는 건데, 세력들은 운전대를 잡으면 반드시 1차적으로 이전 고점까지 반드시 끌고 갑니다. 온도파이낸스 최고가 지금 이제 3,000원 부근인데 여기까지만 올라와도 정말 엄청난 이 큰 수익을 만들어낸다라는 얘기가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실제로 세력들이 존재하고 뉴스를 보셔도 매번 세력에게 당했다라는 기사들이 좀 계속해서 나옵니다. 뭐가 됐던 이 항상 세력에 따라서 펌핑이 나온다라는 건데, 차라리 이 세력 정보를 빠르게 파악해서 세력을 따라가 이 수익을 보자라는 겁니다. 이 또 빗썸 거래소는 지금 이제 그냥 세력을 인정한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하고 같은 가격대에 투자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, 이렇게 생각을 좀 다르게 하셔야 한다라는 건데, 이렇게 지금 매일매일 이 급등하는 코인들 엄청나게 나오고 있지만 관심 갖지 마세요. 이미 급등 나왔는데 볼 필요도 없습니다. 이 세력이 조용하게 매집하고 이제 상승시킬 준비를 하고 있는 것들을 포착을 해서 200% 이 상승이 나올 코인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. 제가 매주 매주 이 세력들 정보 입수해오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죠. 이렇게 수익 보시고 인증까지 전부 해주시고 계신데, 제가 이제 세력 움직임만 이 포착된 코인만 매수하셔서 이 매주 수익이 나옵니다. 아직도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하셔야 할지 어려워하시는 분들 더 이상 그럴 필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
제 개인 번호 010-7292-8020 온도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세력이 운전대 잡은 코인 매주 매주 안내해 드릴 거고, 여러분들이 못해도 앞으로 최소 200% 이상 수익은 확보를 하신 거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온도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해당 정보 문자로 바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꼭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